네, 참여자분들께 저희가 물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물 아직 받지 못하신 분들께서는 무대 쪽으로 오셔서 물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안전하고 건강하게 완주할 수 있도록 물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대 쪽으로 오셔서 물 함께 받아가시고 아직 출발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 함께 모여서 함께 멋지게 하나 둘 셋에 맞춰서 출발할 예정이니까요. 지금 파라솔 근처에 다들 앉아 계셔 주시면 좋겠습니다. 햇빛 피할 수 있도록 파라솔 저희가 펼쳐놨습니다. 파라솔 밑에서 잠시 그늘에서 쉬어주시면 좋겠습니다. 2km나 완주하셔야 되니까요. 지금은 숨 고르고 그리고 함께 조금 쉬어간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3시부터 진행될 예정이고요. 물 못 받으신 분들께서는 물 받으러 함께 와주세요. 번호당 한 병씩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번호당 한 병씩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갑자기 많이 걷게 되면 근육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다리나 아니면 뒷다리 바로 윗 골반을 조금 마사지를 해주시면 아이들이 산책하는데 훨씬 더 용이하다고 합니다. 2km나 완주하셔야 하니까 뒷다리 뒤꿈치 뒷부분을 더 조금 물러주시고요. 네, 먼저 출발하지 마시고요. 무대 근처에 모여 계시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에 맞춰서 함께 출발하겠습니다. 계속 거듭해서 말씀드립니다만 오늘 많은 반려동물들과 함께하기 때문에 안전사고 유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멍뭉워킹 참여자분들께서는 무대 앞으로 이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차례대로 줄 서서 멋지고 힘차게 저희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멍뭉워킹 참여자분들께서는 순위 매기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제일 첫 번째로 줄 선다고 해서 좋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안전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함께하기 위해서 모든 분들과 추억을 함께 쌓기 위해서 동행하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제 무대 앞쪽으로 오셔서 줄 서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내요원의 안내에 따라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우리 인솔해 주시는 PD님 앞쪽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다 이동해 주십시오. 네, 쭉 함께 이동해 주시고요. 네, 줄 서서 저희가 차례대로 가지 않아도 됩니다. 네, 천천히 여러분들의 페이스에 맞게 진행하면 되니까요. 앉아 계신 분들께서도 이제는 앞쪽으로 나오셔서 멋지게 하나 둘 셋 출발 외치면서 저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구호와 함께할 예정이니까요. 앞쪽으로 모두 다 이동해 주십시오. 멍뭉워킹 참여자분들께서는 앞쪽으로 함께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하게 잘 갔다 오시길 바라고, 또 우수 성적을 내신 분들한테는 저희들이 특별히 기념품을 드릴 테니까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길 바라면서 제가 하나 둘 셋 구호에 맞춰서 저 노란 테이프를 끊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2023년 처음 실시하는 제1회 펫 동행 페스티벌의 멍뭉 워킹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구호를 하나 둘 셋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출발합니다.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조심히 다녀오십시오. 안전하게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해야 할 일 많이 남았다는 걸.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댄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내가 알아. 신들린 네 손가락. 그러니 한 번만
반환점 보이실 거예요.
놀자.
아이고, 역시 잘한다. 가자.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천천히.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이러기야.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내가 알아. 신들린 네 그러니 한 번만 놀자.
아니, 왜 이렇게 빨라?
그래도 바람이 불어서 시원하다.
빨리 오지 말라고.
이러고 또 찍으면
출발하는 거?
일로 일로 어디가?
왠지 모르겠는데 빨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다.
라떼 일로 와. 물 좀 먹을까? 라떼, 라떼, 라떼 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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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힘들어. 가자, 힘들어, 이제. 가자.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됐어, 그래. 응? 벌써 반은 돌았어요?
네.
응? 벌써 반은.
일로 가는 것 같은데. 가자, 일로. 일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라떼 일로 와. 그렇지.
라떼 일로 와. 이쪽 오지. 다 와간다, 라떼야.
이야, 개 희한하네, 그래.
근데 그거에 처음에 보행자로 다니라고 해왔었는데 공무원들이 일로 가라 했잖아 또.
아니, 그게 가다가 어디로 빠지면은 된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진짜 말도 안 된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 앉아. 자, 엄마 가고 있자.
우리 신랑 감사패도 받았어. 회장 그거. 내가 진짜 야, 이 감사패를 들고 어디까지 다니면 내가 그랬거든요. 찔린 거 감사패 아니에요?